SQL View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View는 Virtual Table, 그 가상 테이블입니다. 이번 챕터에서는 이 view에 대해서 만들고 그리고 업데이트하고 삭제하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QL에서 view는 그 SQL 구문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 결과set이죠. 결과 집합에 대해 기초한 그 가상 테이블이다. 예, SQL 결과값으로, select의 결과값으로 그 가져온 집합, 그 기초에서 만들어진 가상 테이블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가상 테이블이긴 하지만 이 view는 그 실제 하는 테이블로 할 수 있는 대부분의 일을 그대로 합니다. 예, SQL 명령문들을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뭐 select라든가 where, 그다음에 join이라든가 이러한 일들을 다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view 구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create view, 그 다음에 view name이 있죠. 이 테이블명이 되겠죠. 가상 테이블명 create view, view name as select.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일반적인 그 실제 하는 테이블의 SQL 구문이죠. 예, select를 이용한 구문입니다. 이 where 이하의 조건절에 맞는 그 조건에 맞는 table name, 이 테이블 내에서 레코드를 갖고 오는데 이 조건에 맞는 것들을 갖고 오게 됐죠. 갖고 와서 이 가상 테이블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예, view는 항상 그 최신 데이터를 유지하게 된다라는 거죠. select 구문에 의해서 예, 만들어진 최신의, 그러니까 최근에, 가장 최근의 데이터를 유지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Create view example, view를 만드는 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w3schools.com에서 그 Northwind 데이터베이스를 계속 참고로 해서 연습을 해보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구문이 나와 있죠. 이 구문을 보면 product, 우리 Northwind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그 예제 테이블 중에 product라는 테이블이 있었죠. 이 product 테이블에서 discontinued가 no인 이 조건이죠. 이 no인 그 column product ID와 product name이라는 칼럼을 갖고 와서 그 current product list, 예, 이 가상 테이블 명이 되겠죠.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내의 테이블들은 테이블의 이름을 가진다 라고 했죠. 가상 테이블도 가상 테이블 이름을 갖게 되는데 이 가상 테이블 이름이 current product list라는 것을 갖는 view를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예, 이렇게 만들어진 이 가상 테이블 이름이 current product list죠. 이 가상 테이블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SQL 구문들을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select 구문을 사용을 했죠. Select 예, asterisk from current product list. 예, current product list에 있는 값들을 레코드를 다 갖고 와라 이런 거죠. 예, 또 다른 예들을 볼까요? 이거 같은 경우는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예, 원리는 같습니다. Create view 하고 이 가상 테이블 명이 있죠. Product above average price. 예, 평균값보다 큰 그 제품들을 갖고 오는 거죠. 그래서 그 제품명을 이렇게 지었었습니다. 가상 테이블명을 as select product name unit price from product. 이거는 실제 하는 테이블이죠. 실제 하는 테이블에서 product name과 unit price를 갖고 오는데 요런 조건이죠. 이 unit price가 여기 이하가 요 가로 안에 이 이하가 평균값을 구하는 그 SQL 구문입니다. 여기 보면 select avg라는 건 이제 그 SQL 내장 함수인데 평균값을 구하는 내장 함수죠. avg unit price from product 해서 이 product 그 테이블에 있는 unit price의 평균값을 구하게 되죠. 그래서 이 조건은, 이 전체적인 조건은 이 unit price가 평균값보다 큰 네, product name과 unit price를 갖고 와서 가상 테이블을 만드는데 가상 테이블명을 product above average list, average price로 지정을 한 거죠. 예, 명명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진 가상 테이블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우리가 배운 SQL 구문을 다 사용할 수 있는데 여기 지금 select 구문을 사용을 했죠. Select asterisk from product above average list, average price 이렇게 해서 이 가상 테이블에 있는 데이터들을 다 갖고 와라. 예, 이런 구문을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또 다른 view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예, 이런 것들도 결국은 마찬가지죠. 네, 동일한 것에 대해서 view, 가상 테이블을 만드는 거에 대해서 계속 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이것은 조금 다르네요. 보니까 이미 만들어진 이 가상 테이블, 예, 가상 테이블이죠. Product Sales for 1997, 1997이라는 이 만들어진 가상 테이블로부터 이 distinct라는 것은 유일한 값을 갖고 온다 그러죠. 중복되지 않은 것. 이 category name 한 번만 갖고 오게 되는 거죠. Category name과 sum, product sales의 sum 이제 합계죠. 이것도 마찬가지 내장 함수입니다. 예. 이 as 이 sum 그 합계를 갖고 와서 as라는 것은 그 aliasing이라 그랬죠. 이것을 이제 예명 category sales라는 예명을 지명을 해준 거죠. 지정을. 예, 요렇게 합계를 구해서 요렇게 예명을 지정을 한 겁니다. 그리고 group by category name, 예, category name에 대해서 그룹을 지어서 이렇게 갖고 와서 이거는 지금 보면 이미 만들어진 가상 테이블에서 데이터를 이런 조건에 맞는 데이터를 갖고 와서 또 다른 가상 테이블을 만드는 겁니다. 예, 가상 테이블의 가상 테이블인가요? 예, 이렇게 category sales for 1997이라는 그 view의 view 테이블을 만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만들어진 가상 테이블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이 select 구문을 예, 실행을 할 수가 있다. 이런 명령을 줄 수 있다. 그래서 요 만들어진 가상 테이블의 그 레코드 데이터들을 다 select해서 갖고 오는 거죠. 예, 이렇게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 밑에 것 같은 경우에는 그 where 조건절을 주어서 이 가상 테이블에서 조건에 맞는 것을 갖고 오는 거죠. 예, 뭐 특별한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우리가 select 그 가상 테이블에 가상 테이블도 실제하는 테이블처럼 그 SQL 구문을 이렇게 select 구문을 실행할 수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where절도 마찬가지로 줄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조건에 맞는 그 가상 테이블 내의 값을 갖고 오는 겁니다. 예, 지금까지 가상 테이블 만들고 그 다음에 그것을 SQL 구문을 실행하는 것을 봤다면 업데이트 그 가상 테이블을 업데이트하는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는 create 또는 replace view 이 구문을 이용을 한다라는 겁니다. 여기 보니까 create or replace view, view name as 이 말은 이것을 다 쓴다는 얘기가 아니라 or니까 create view, view name 또는 replace view, view name 이렇게 쓴다는 거죠. 예, 그 table name 이거 지금 요 구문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 create 위에서 본 create 구문하고 다른 점이 거의 없습니다. 똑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업데이트라는 것은 이렇게 쓰일 뿐이다 라는 거죠. 예. 지금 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기존에 위에서 가상 테이블을 만들었는데 current product list라는 가상 테이블을 이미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여기 보면 업데이트 하는데 위에서는 product ID하고 product name만 갖고 왔죠. column name을. 이번에는 카테고리라는 것을 추가하는 것입니다. 추가하는 건데 이 가상 테이블에 처음에 요 구문이죠. 요 구문하고 바뀐 거가 없어요. 바뀐 여기 지금 뭐 업데이트 예로 나와 있는 부분이 다만 요 뒷부분에 갖고 오는 이 select 하는 부분에 카테고리라는 것을 추가했을 뿐입니다. 네. 요거 부분을 빼면 예, 위에 create 가상 테이블을 만드는 거하고 똑같죠. 다만 여기 create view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여기 replace view 이렇게 쓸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예, 가상 테이블을 만들었으면 가상 테이블을 제거를 할 수도 있겠죠. 제거를 할 때 drop을 쓴다라고 했죠. 예, SQL dropping a view, view를 제거를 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여기 보니까 SQL drop view syntax를 사용을 한다. 여기 보니까 drop view 그 다음에 이 가상 테이블 명이죠. 이미 만들어진 그 가상 테이블 명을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 만들어진 가상 테이블을 제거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예, 이번 챕터에서는 좀 독특한 예, 자주 접하지는 않은 view라는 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